멸종위기의 희귀 생물들의 보고인 군산 백석제에 대해 환경부가 보호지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습지 보호지역 지정이 기약 없이 늦어지면서 방치되고 있습니다. 김진형 기자입니다.
독미나리, 물고사리 등 멸종위기 희귀생물 9종을 포함해 수십여 종의 생물이 생태계를 이루는 백석제입니다. 한때 전북대 군산병원 예정 부지로 유력했지만 개발보다는 보존하는 게 가치가 더 높다는 환경부의 판단에 습지로 남게 됐습니다. 환경부는 대신 백석제를 올해 연말까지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습지 보호지역이 지정되기 위해서는 우선 국립습지센터의 정밀조사가 필요합니다. 환경부는 이를 근거로 지정 계획을 세우고 주민과 지자체의 의견을 수렴해 최종적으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첫 단계인 정밀조사가 지난 2016년에 끝났는데도 2년이 되도록 후속 단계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환경부는 지자체가 적극 나서지 않아 습지보호지역 지정이 중단됐다며 군산시 탓으로 돌립니다.
네, 지자체에서 이제 아직은 구체적으로 건의가 들어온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후보지로는 대상의 리스트에 있는데 아직 공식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군산시는 습지보호지역 지정은 환경부의 업무로 알고 있었다며 뒤늦게 지정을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환경부에서 뭐 이렇게 습지보호구로 지정해달라고 이제 지자체 요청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또 입장이 바뀌어갖고 각 지자체별로 이렇게 지금 그 습지보호구역으로 지정해달라는.
습지보호지역 지정이 늦어지면 백석제는 가치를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대로 그냥 방치되어진다면 습지로서의 이제 그 어떤 그 자격이 사라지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도 가만 놔두면 이게 육화 작업이 계속 되어져 있기 때문에 습지로서의 가치를 잃게 되고.
어렵게 지킨 백석제가 환경부와 군산시의 떠넘기식 업무 추진에 또다시 훼손 위기에 처했습니다. JTB 뉴스 김진영입니다.